프랑스와 대한민국의 역사 청산은 이렇게 갈림길로 나눠지게 됩니다. 1945년. 우리는 슬픈 인생을 살고 있는 거예요. 자, 여기 보십시오. 자, 지금도 프랑스는 ING예요. 반민족 행위자들, 나치에 부역했던 사람들은 아직도 쫓아가서 끝까지 전범 재판에 회부합니다.
네.
얼마 전에, 며칠 전에도 90줄에 있는 부역했던 사람이 잡히기도 했어요.
미국에서 예.
그렇다면 우리는 어쨌을까요? 정부가 나서서, 이제는 정부가 나서서 오히려 침략국을 옹호하는 그런 행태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명박 박근혜 정권을 적폐 정권이라 그러죠.
네.
국가를 팔아먹었어요. 군사권을 팔아먹었어요. 전작권 모두 다 외세해줬고요. 일본군은 언제든지 자위대가 한반도 유사시에 상륙할 수 있게끔 만들어놨습니다. 국토는 어쨌나요? 대중국 침략 기지로 전락해버렸어요. 사드가 배치되고 이제 팔아먹을 게 없어서 국민까지 팔아먹고 있습니다. 일본군 위안부로 고생하신 우리 할머니들, 단돈 99엔, 일본에서는 99엔 준다 그랬죠. 그런데 우리나라 정부가 한 일은 뭡니까? 화해와 치유의 재단이라는 희한한 노용단체를 만들어서 위안부 할머니들 설득해가지고 도장 찍고 다니고 있어요. 나라가 먼저 나서서 국민을 지켜주고 국가를 지켜야 되는데 오히려 청산되지 못한 잘못된 기억 때문에 적폐 세상이 돼서 오히려 침략국을 옹호하고 있습니다. 이율배반적인 역사가 아직도 계속되고 있는 경우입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